할렐루야. 12월 1일 화요일 묵상 말씀 시간입니다. 다 이루었도다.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입니다. 육을 쓰고 역사를 하실 때 마지막으로 선포하신 말씀은 다 이루었도다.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일까? 누구에게 하신 말씀일까? 예수님 신앙 고백일 수도 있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뿐만 아니라 역사적으로 선포하신 말씀입니다. 인류에게 선포하시는 말씀입니다. 그 당시에는 저 말씀이 무슨 뜻인지 알 길이 없죠. 그 시대를 두고 하신 말씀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역사를 볼 때 예수님께서 다 하셨다는 것입니다. 내 할 일을 다 했다, 다 이루었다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저 말씀이 무슨 뜻일까? 과연 저 말씀이 이루어질까? 아마 몰랐을 것입니다. 그리고 사단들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 흘림을 보고 울었겠습니까? 웃었겠습니까? 아마 비웃었을 것입니다. 이제는 죽는 것이구나. 이제는 죽는다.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사단들 또한 들었을 것입니다. 사단들은 아마 충격받았을 것입니다. 왜? 자기들이 하지 못한 일을 해버렸으니까. 자기들은 하나님한테 대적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들을 죽이려고 했습니까? 하나님이 사단들을 핍박하고 돌을 던지고 죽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엄청난 사랑을 받은 천사들이었습니다.
천사란 하늘에 사는 사람들, 한마디로 하나님의 아들, 딸. <clears throat> 예수님만이 하나님의 아들, 딸이 아니라, 아들이 아니라 천사들은 타락한 천사, 자기 지위를 이탈한 천사 다 하나님의 아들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셨기 때문에 이 세상의 만물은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근데 그 천사들이 하나님을 대적했습니다. 어떻게 대적했을까? 왜 대적했을까? 성경은 기록하지 않고 있습니다. 왜 대적했을까? 무엇 때문에 대적했을까? 여러 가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 대적했을까? 왜 천사들이 하나님을 대적했을까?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하나 가르쳐 주셨습니다. 말씀을 들어보면 아, 천사들이 왜 대적했는지를 잡아낼 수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의 말씀이 나중된 자가 먼저 되고 먼저 된 자가 나중되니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이 무슨 뜻일까? 먼저 태어났지만, 먼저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았지만 나중에 태어나는 자가 더 큰 일을 한다라는 뜻입니다. 더 큰 일을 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 그러한 역사가 너무 많습니다. 먼저 된 자는 먼저 된 자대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고, 먼저 된 자가 이루지 못하는 뜻을 나중된 자가 나타나서 이루지 못한 뜻을 이루는 일들이 허다합니다. 내가 가지지 못하는 장점을 동생이, 그리고 후세가, 후대들이 그 뜻을 이룰 때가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먼저 된 자였지만 나중 된 자가 되어버렸습니다. 먼저 된 자였지만 엄청난 축복이었습니다. 먼저 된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축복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창조하실 때 하늘에 있는 아들, 딸들을 창조하실 때 순서가 있지 않겠습니까? 나름 분명히 순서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천사 또한 성장하지 않겠습니까? 성인으로 창조하셨겠습니까? 이 세상의 이치나 하늘의 이치나 같은 것입니다.
이 세상, 이 땅의 흐름을 보고 보이지 않는 세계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삶을 보고 현대의 역사를 보고 후대의 역사를 알 수가 있습니다. 과거의 역사가 현재 그대로 조명되고 있습니다. 용어만 다를 뿐입니다. 시대 문화가 다를 뿐이지 사람이 살아가는 세상, 땅은 변함이 없습니다. 땅을 밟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사상과 정신은 변함이 없습니다. 오히려 옛날 사람이 더 지혜로울 수도 있습니다. 더 똑똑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다 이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단들은 아마 민망했을 것입니다. 정말 민망했을 것입니다. 사단들이 하고자 하는 일이 무엇이었을까? 예수님을 죽이고자 했는데 근본된 목적이 무엇이었을까? 하나님을 대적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불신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을 대적하지 않았습니다. 자기가 가져온 사명, <coughs> 생명을 살리는 사명이었습니다. 그 권세를 가지고 사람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칼을 빼던 베드로에게 칼을 집어넣으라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충분히 민란을 일으킬 수 있었습니다. 제자들을 모아서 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칼을 들지 않으셨습니다. 끝까지 말씀에 칼을 드시면서 영적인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육신의 삶은 순간이다, 한때다. 육신은 영원할 수가 없다. 내가 전하는 말씀은 육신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영의 말씀이다. 영원한 말씀이다. 그러니 육신을 쓰고 하나님을 섬겨야 한다. 육신을 쓰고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은 육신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며 살아야 한다. 육신이 흙으로 돌아가고 난 뒤에 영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은 어렵다. 정말 힘들다. 살아생전에 육신을 쓰고 있을 때 섬겨야 된다는 말씀을 계속해서 하신 것입니다. 사단은 예수님을 죽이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다 죽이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죽어가면서까지 하나님을 대적하지 않았습니다. 하늘나라에서는 하나님은 자기 지위를 떠난 천사들, 사단들을 죽이고자 하시는 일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멀쩡한 천사들을 죽이고자 하겠습니까? 자기들이 떠난 것이죠. 하나님을 대적했습니다. 만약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이 칼을 들었다면 아마 난리가 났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끝까지 양이었습니다. 목자가 칼을 들 때 염소는 대적하고 도망을 가지만 양은 절대 도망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어린 양이라 하는 것입니다. 절대 순종하는, 제단에 아주 숨죽이며 목자의 음성과 목자만 따라가는 바로 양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어린 양이셨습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죽일 권한이 없었습니다. 로마의 힘을 빌렸습니다. 로마의 법도를 따랐습니다. 하나님이 일찌감치 하시고 유대 땅을, 이스라엘 땅을 로마 속국으로 만드시고, 왜? 로마 속국이 되지 않으면 이들 제 맘대로거든. 지멋대로란 말이에요. 하나님은 이미 알고 계십니다. 왜 로마 치하가 일어났을까? 하나님의 역사가 온단 말입니다. 그리스도가 탄생합니다. 그런데 이들이 자기들이 힘을 가지고 그냥 무자비하게 예수님을 죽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 이루기 전에, 말씀도 전하기 전에, 그리고 제자들을 세우기 전에 그냥 죽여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살인은 절대 못하게끔 그 권한을 빼앗아 가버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너무 싫어했지만 우리는 어때요? 너무 좋은 거예요. 진짜 감사할 일입니다. 권한을 뺏어버려야 합니다. 살아가면서 나는 왜 권한이 없을까? 왜 권한이 없을까? 그때 그 권한이 주어지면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못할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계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러하오니 여러분, 과거의 삶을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그때 기도 응답이 일어났더라면, 그때 내가 정말 바라고 원하는 축복, 그때 아마 일어났더라면 아마 예수님 만나기 힘들 거예요. 오늘 이때 예배드리기 힘들 것입니다.
과거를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일찌감치 내가 원하는 뜻대로 다 이루어졌더라면 오늘이 분명히 없을 것입니다. 오늘 같은 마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시간이 지나보면 알게 됩니다. 왜? 하나님은 살아계시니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보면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맞구나. 하나님이 정말 내 삶 가운데 개입하셨구나. 역사하셨구나. 남는 것은, 미련이 남는 것은, 아, 내가 그때 그냥 다 믿을 걸, 더 믿고 내가 더 믿어드릴 걸, 믿었어야 하는데 왜 불신했을까? 그것만 남을 거예요. 인생이 왜 허무한데? 삶 속에서 하나님을 믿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과거에서부터 현재가 아니라 이제 죽을 때 다 됐는데, 죽을 때가 다 됐으면 그 현재는 무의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예요? 허무한 거예요. 계속 허무한 거예요. 하나님을 믿어도 계속 허무해집니다. 과거에서부터 그리 했었어야 하는데 과거는 바로 현재였으니까. 알고 보면 과거는 과거가 아닙니다. 과거는 곧 현재입니다. 다 이뤘다. 이 말씀이 진짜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다 이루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말씀을 듣고 하루를 출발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다 이루셨습니다. 정말 다 이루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 땅에서 이렇게 이 귀한 말씀과 하나님을 섬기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새벽에 일어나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에 떡도 떼었습니다. 수요 예배도 드리고 그리고 거룩한 일요일을 주일 성사로 지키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감사할 일입니까? 항상 항상 하나님 앞에 고개 숙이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고 싶습니다. 이러한 삶이 영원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축복의 축복, 그 영적인 축복이 떠나가지 않길 원합니다. 오늘도 귀한 삶이 되게 하소서. 승리하는 삶이 되길 원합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